안녕하세요. 리드런의 독서감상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우리는 조선 11대 임금 중종을 살펴보았습니다. 연산군을 궁에서 쫓아낸 반정 세력들은 그의 이복 동생 중종을 왕으로 앉혔습니다. 생각지도 않게 왕이 된 중종은 처음 10여 년간은 바지 임금으로 지냈으나 실권을 쥐었던 반정 3인방이 모두 자연사로 사라진 뒤부터는 조심스레 자기 정치를 시작합니다. 이를 위해 조광조라는 새로운 사림파 인물을 정계에 입문시키고 초고속으로 승진시켜 몸집을 키워줍니다. 조광조는 중종의 절대적인 신임 아래 소격서 폐지, 향약의 보급, 현량과 실시 등 급진적인 개혁 정책들을 펼치며 급성장하지만 언제부턴가 너무 커져버린 조광조가 중종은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조광조가 주장한 반정공신 위훈삭제 사건과 주초위왕이 적힌 나뭇잎을 계기로 중종은 마침내 조광조를 죽이기로 결심하고 조광조와 그를 따르는 사림 세력들을 죽이거나 유배시키니 이를 기묘년의 사림들이 당한 화라고 하여 기묘사화라고 합니다. 개혁의 아이콘 조광조가 사라진 뒤 중종도 그저 그런 왕으로 역사 속에 남게 됩니다. 오늘은 중종의 배다른 두 아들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12대 임금 인종과 13대 임금 명종입니다. 인종과 명종을 한꺼번에 살펴보는 이유는 첫째, 인종의 재위기간이 너무 짧았다는 것이고 둘째, 인종과 명종 모두 문정왕후 윤씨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문정왕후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럼 12대 인종부터 순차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종의 재위기간은 1544년부터 1545년까지이지만 실제로는 9개월이 못됩니다. 이름은 이호, 묘호는 인종입니다. 인종을 살펴볼 키워드는 중종의 아내들, 대윤과 소윤, 동궁의 화재, 독살이냐 금식이냐 정도입니다. 키워드를 중심으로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버지 중종의 아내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중종의 3명의 왕비와 의미 있는 2명의 후궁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런 중종의 부인들 중 인종의 어머니 장경왕후 윤씨와 명종의 어머니 문정왕후 윤씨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경왕후 윤씨는 인종을 낳은 지 7일 만에 산후병으로 죽었습니다. 장경왕후가 죽자 중종은 다음 왕비를 맞이하는데 그녀가 바로 문정왕후 윤씨입니다. 문정왕후는 인종이 3살 때 궁에 들어왔고 입궁한 지 17년 만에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바로 경원대군, 즉 명종입니다. 인종은 6살 때 세자로 책봉되었고 24년간 세자 수업을 받은 뒤 30세의 나이에 왕위에 오릅니다.
세자 시절 인종 주변에는 자기 아들을 왕으로 만들고자 애를 썼던 두 명의 여인이 있었는데 바로 경빈박씨와 문정왕후 윤씨였습니다. 성품이 온화하고 효심이 깊었던 세자는 그녀들의 시기와 질투, 때로는 저주를 견디며 자라야 했습니다. 경빈박씨는 작서의 변으로 자신의 아들 복성군과 함께 죽임을 당했는데 이는 중종편에서 자세히 살펴봤으니 오늘은 문정왕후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정왕후가 명종을 낳았을 때 세자 인종의 나이가 이미 20세가 넘었습니다. 그런 인종을 폐세자시키고 자신의 아들 명종을 새로운 세자로 만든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문정왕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동생 윤원형을 시켜 조정 내에 경원대군, 즉 명종을 중심으로 하는 세력을 형성하며 임금의 총애를 얻기 위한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자를 흔들면 안 된다는 명분으로 또 다른 세력을 형성한 이가 있으니 바로 세자의 외삼촌이자 장경왕후 윤씨의 오빠 윤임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정은 차기 왕을 누구로 만들 것이냐를 두고 세자 인종의 외삼촌 윤임과 대군 명종의 외삼촌 윤원형이 각기 세력을 형성하며 대립하였고 이들이 모두 파평 윤씨였기에 사람들은 윤임을 대윤, 윤원형을 소윤이라 칭했습니다. 이들의 대립은 중종 시기부터 계속 이어지다가 명종 1년 을사사화를 통해 대윤의 참패로 끝이 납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종은 세자 시절부터 문정왕후에게 여러 시기와 질투, 핍박을 받았는데요. 그 결정판이 바로 동궁 화재 사건입니다. 동궁은 임금이 기거하는 법궁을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궁입니다. 통상 세자가 기거하는 궁이기에 세자궁이라고도 하는데 어느 날 세자가 자고 있는 동궁에서 의문의 화재가 일어납니다. 인종은 문정왕후가 벌인 일임을 짐작하고 이것이 어머니의 뜻이라면 이대로 죽는 게 효도라고 생각하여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애타게 찾는 아버지 중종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이 죽는 것이 아버지에게는 불효라고 생각하였고 그제서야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인종은 자신을 향한 모진 시기와 질투를 견디며 결국 왕위에 오릅니다. 성품이 온화하고 효성이 깊은 인종은 즉위한 뒤에도 그동안 자신을 해하려 했던 소윤 세력들에 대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심지어 소윤의 핵심이자 문정왕후의 동생 윤원형을 공조참판으로 임명하기까지 합니다. 문정왕후는 문안 인사온 인종에게 나와 내 아들의 목숨은 보존해 줄 거냐며 비아냥거렸지만 인종은 문정왕후를 더욱 극진히 대했고 20살 차이가 나는 이복 동생 명종을 우애로 아꼈습니다.
이런 인종의 행동들은 결과적으로 문정왕후와 소윤들의 거침없는 행동들을 방치하는 결과로 이어졌고 재위 9개월도 되지 않아 인종은 원인 모를 사유로 시름시름 앓다가 후사 없이 죽게 됩니다. 인종의 죽음과 관련하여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 늘 차갑게 대하던 문정왕후가 어느 날 환대하며 준 떡을 먹은 뒤 이질, 즉 심한 설사가 계속되어 죽었다는 설이 있고, 아버지 중종이 승하하자 예법에 따라 금식을 너무 철저히 하여 몸이 약해져 죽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인종은 후사 없이 떠났고 자연스럽게 왕위는 이복동생 명종에게로 넘어갑니다. 이제 명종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13대 명종의 이름은 이환, 묘호는 명종, 재위기간은 1545년부터 1567년까지 총 22년입니다. 그중 초반 8년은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통해 직접 통치하였고, 수렴청정이 끝난 뒤에도 명종이 사망하기 2년 전까지 문정왕후가 생존해 있었기에 명종은 어머니의 간섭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명종의 키워드는 문정왕후의 수렴청정, 을사사화, 양재역 벽서사건, 윤원형과 정난정, 후사 없이 죽은 명종, 그리고 을묘해변과 임꺽정의 난입니다. 인종이 죽자 명종은 12세의 나이로 즉위했고 어머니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을 시작합니다. 수렴청정이란 왕이 어린 나이로 즉위했을 때 성인이 될 때까지 왕실의 어른 중 한 명이 왕을 대신하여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한자는 들이을 수, 발염, 들을 청, 정사정입니다. 즉 발을 내리고 왕과 함께 들으며 정치를 한다는 것인데, 조선의 수렴청정을 생각할 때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른다면 아마도 상당 부분 문정왕후의 영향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문정왕후와 소윤 세력은 드디어 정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먼저 지금까지 대립해왔던 대윤과 그에 동조하는 사림 세력을 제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대윤파의 수장 윤임이 명종을 몰아내고 새로운 왕을 세우려 한다고 무고하였고, 이를 구실로 윤임과 대윤파 사림 세력들을 모조리 숙청합니다. 이것이 명종 1년 을사년에 벌어진 사림들의 화 을사사화입니다. 역사는 을사사화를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에 이어 조선 4대 사화로 기록합니다. 을사사화가 일어나고 2년 뒤 또 한 번 사림파들이 숙청됩니다. 정미사화라고도 불리는 이 사건은 당시 양재역에 붙여진 한 장의 벽서에서 시작됩니다. 여주가 위에서 정권을 잡고 있고 간신 이기 등이 아래에서 권세를 농간하고 있으니 나라가 장차 망할 것을 서서 기다리게 되었구나. 어찌 한심하지 아니한가. 이 벽서를 발견한 소윤 세력의 정원각은 곧바로 상소를 올렸고, 윤원형, 이기 등 소윤 세력들은 이전의 처벌이 미흡하여 화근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이라며 이참에 확실히 반대파 잔존 세력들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문정왕후는 의심이 가는 반대파 잔존 세력들을 모두 잡아들인 뒤 숙청하거나 유배 보냈고 이 과정에서 이언적을 비롯한 사림 세력들이 정계에서 축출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재역 벽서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양재역은 어디를 말하고 무슨 일을 하는 곳이었을까요? 조선시대 양재역은 경기도 과천군 양재리에 위치했던 역으로서 공무로 이동하는 사람이나 여행객이 말을 갈아타거나 말을 쉬게 해주는 장소였습니다. 말에게 죽을 먹이며 쉬게 했다 하여 말죽거리라고도 불려졌던 이곳은 현재 서울 서초구 양재동으로 행정구역 명칭이 변경되었고 조선시대의 역과 같은 이름의 지하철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당시 양재역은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삼남지방에서 도성으로 들어오기 위해 거쳐야 하는 교통 요충지였는데 이 역에서 의문의 벽서가 발견된 것입니다. 집권 초기 을사사화와 양재역 벽서 사건을 통해 정적들을 모두 제거한 문정왕후는 거침없이 정국을 운영했고 그녀의 동생 윤원형은 자신의 첩 정난정과 함께 온갖 부정부패로 왕 다음 가는 권력과 재산을 축적합니다. 첩이었던 정난정은 윤원형의 정실 부인을 독살한 뒤 그 자리를 차지하였고 문정왕후의 사랑도 받았으니 권력을 탐하는 신하들은 윤원형, 정난정 부부의 눈에 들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권세는 1565년 문정왕후의 죽음과 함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윤원형의 본처가 정난정에게 독살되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고 정난정과 윤원형을 벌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퍼졌습니다. 정난정은 돌아가는 사태를 지켜보며 스스로 독약을 마셔 죽었고 뒤늦게 정난정을 발견한 윤원형도 뒤따라 자결합니다. 2001년 방영된 SBS 드라마 여인천하에서 강수연 배우가 연기한 인물이 바로 정난정입니다. 이렇게 문정왕후와 소윤 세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명종은 그로부터 2년 뒤 1567년 34살의 나이로 죽게 됩니다. 명종에게는 외아들 순회세자가 있었지만 14세에 병으로 사망했기에 왕위를 이을 후사가 없었습니다. 중종의 적자들인 인종과 명종이 모두 자녀 없이 죽게 되자 다음 왕위는 중종과 후궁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 즉 중종의 손자에게 넘겨져야 했습니다. 그렇게 왕이 된 사람이 다음 영상에서 볼 14대 임금 선조입니다. 마지막으로 명종시기 일어났던 을묘왜변과 임꺽정의 난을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을묘왜변은 1555년 왜구가 전라도 강진, 진도 일대를 침입해 약탈한 사건을 말하고 이를 계기로 비변사라는 임시기구가 설치됩니다. 참고로 왜구는 일본의 해적을 말합니다. 왜구와 관련되어 지난 세종편 영상에서 병권을 쥐고 있던 태종이 왜구의 본거지 대마도를 정벌했던 내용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도적 임꺽정도 명종 때 사람인데 임꺽정은 본래 경기도 양주에서 버드나무로 공예품을 만드는 고리백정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황해도로 옮긴 뒤 권력자들의 수탈과 횡포에 분노해 사람을 모아 도적배를 만들었고 황해도 구월산을 본거지로 삼아 양반과 지방 토호들의 집을 습격하여 재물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 재물을 다시 백성들에게 나눠줘 백성들 사이에서 의족으로 통했습니다. 조정에서는 그를 잡기 위해 급기야 토벌대를 구성했고 임꺽정의 측근 서림이 관군에 체포되면서 임꺽정도 1562년에 체포됩니다. 참고로 조선 3대 도적은 연산군 때 홍길동, 명종 때 임꺽정, 숙종 때 장길산입니다. 이상으로 인종과 명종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분량이 많아 문정왕후의 불교 사랑에 대해서는 내용을 생략했습니다만 문정왕후는 유교의 나라 조선에서 불교 부흥을 위해 도첩제 등 불교 장려 정책들을 강하게 펼쳤고 이는 선조 이후 정권을 장악한 사림 세력에게 더욱 노골적으로 비판당하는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